안녕하세요. 생활가전을 고를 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는 찾아부장입니다. 이번에는 새롭게 출시된 이십이 년형 강려크 청소기로 어디서든 편리하고 쉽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무선 진공청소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청소하기 힘든 틈새까지 깨끗이 청소하려면 역시 흡입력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찾아부장 이십이 년형 강려크 청소기는 십이만 알피엠의 초고속 회전이 가능한 비엘디씨 모터가 탑재되었으며 일반 휴대용 청소기의 다섯 배의 흡입력인 순간 최고 이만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현존 휴대용 청소기 중 최고의 흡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성품은 아주 다양한데요. 본체인 청소기와 함께 C핀 타입의 충전기와 세워서 충전과 보관을 할 수 있는 스탠드형 거치대, 가정용 바닥 툴, 침구 브러쉬, 투인원 브러쉬, 틈새 노즐, 그리고 연장 호스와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조절 가능한 연장 툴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현재 행사기간으로 필터와 전용 파우치를 추가로 증정해주고 있습니다. 색상은 무광 그레이와 화이트 두 가지로 깔끔하면서 슬림한 디자인인데요. 배터리 잔량과 모드는 엘이디 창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무게는 육백육십 그램의 초경량으로 어린아이가 사용해도 가벼운 무게라 어깨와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에이에스는 일 년 동안 국내 제조사가 본체와 배터리까지 무상 보증해주고 있습니다. 청소 모드는 일반 모드와 터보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지며 일반 모드이고 모드 버튼을 누르면 터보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러한 직관적 버튼으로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선 제품인 만큼 배터리 용량도 아주 중요할 텐데요. 이천삼백오십 밀리암페어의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로 일반 모드는 이십삼 분, 터보 모드는 십삼 분까지 사용이 가능해 무선이지만 넉넉한 사용시간을 보여줍니다. 필터는 일반 청소기와는 달리 공기청정기에서 쓰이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인데요. 뛰어난 여과 기능으로 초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가 가능해 높은 정화 능력을 보여줍니다. 필터는 물세척이 가능해 간편하면서도 반영구적이라 아주 실용적입니다. 먼지통은 빨아들인 먼지와 이물질이 눈으로 바로 확인이 돼 관리가 간편한데요. 먼지통을 비우는 방법은 원터치 버튼으로 간편하게 비워주거나 본체와 분리해서도 비워줄 수 있습니다. 세척은 필터와 마찬가지로 물세척이 가능해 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정과 자동차 그리고 실내 등에서 쓰는 만큼 안전성이 아주 중요한데요. 찾아부장 이십이 년형 강려크 청소기는 필터 결합이 잘못되어 있거나 내부에 먼지가 과하게 차 있으면 과부하, 과사용 방지를 위해 사용 중이라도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게끔 설계되었습니다. 전자제품의 주요 고장 원인인 과부하, 과사용을 사전에 미리 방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찾아부장 이십이 년형 강려크 청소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평소 청소하기 힘든 구석 사이나 매트, 그리고 가정 내 거실과 소파 틈새 등 넓은 활용성으로 어디에서 사용하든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형 강려크 청소기는 현재 찾아부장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문의 구매 링크 또는 찾아부장 채널 바로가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좋은 제품, 필요한 제품을 찾아다니는 찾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